하잉. 십 캄 너무 길어. 더 그래가지고 앵장이 나 왜 왜? Hi.
니마.
우리 저희 뭐 하나요?
아니요?
왜, 왜, 왜 그랬죠?
저 저기 저거에 좀 의견을 보태려고 왔는데요.
네.
오염이 될 수 있으니까 어떤가 하는 거죠.
음...
근데 아마 가죽이 좀 천보다 훨씬 비쌀 것 같기는 하다.
아니 보니까 무슨 무슨 피셔를 봤는데 삼십오 개를 주문하면은 십만 원에 해준다 했대 개당.
단가가. 오?
그러면 존나 비싼 거잖아.
삼십오 개 주문하는데 개당 십만 원이면 원래는 한 개에 얼마라는 거야?
어. 그니까.
아 근데 나는 너무 지금 생각해보니까 사실 우리가 오프 많이 하는 학교는 아니잖아.
음. 그치.
그래가지고 있는 거는 좋은데 막 굳이 막 엄청 비싼 돈 주고 맞춰야 되는 거면 약간 굳이 싶긴 하거든?
그건 맞긴 해. 그건 맞긴 해. 만약에 어?
그래서 좀 싼 데를 알아보고 있으면은 하면 좋은데 너무 비싸면 굳이.
이 정도로까지? 그, 그건 맞긴 해. 딱 스타일이죠.
아니 근데 아 잠시만요.
네?
아니 여자들 백 사는 거 생각하면 <laughs> 비싼 건 아닌 것 같다고 하는데 그거는 백이고 브랜드가 있는 거고 여기는 브랜드도 없고 그냥 그거잖아요.
아니 여자들 백이 왜 나와?
그건 다르지.
아니 근데 막 막말로 그 백 치고도 비싸. 그러니까 물론 명품 백은 저건데 그니까 그러니까 보세 가방도 십만 원 하면은 개 비싸다 이라는데 이게 지금 십오, 이십이 넘어가는 거면 존나 비싼 거지.
맞아, 나도 보세 가방 치고 존나 비싼 거야. 명품 브랜드가 아니잖아.
내가 얼마 전
맞지 맞지. 나도 나 보세 가방 십만 원 넘는 거 사본 적이 없어.
어, 나 얼마 전에 소가죽 가방 샀는데 그게 칠만 원이었거든? 근데 이 정도면 개 비싼 거지.
어어어. 근데 체린이는 이상한 그물 가방 십몇만 원 주고 사더라. <laughs>
안 됩니다. 왜냐면 또 이것도 갑자기 또 필요하다 하면 또 마, 괜히 또 만들었던 사람이 아, 나 진짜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근데 언니 포토샵 잘 쓴다. 학교 다닐 때 뭐 쓴 거야?
아니 나는 직업이 이거였는데 앵지야?
언니 뭐 하는 사람인데?
나 웹디자이너였는데 원래?
어? 아니 웹디자이너였다고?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아니 그냥 디자인만 오래 했는데?
언니 미술 전공이야? 그러니까 언니 왜 전공자면서 오세블리 늑대한테 <laughs> 짬 때렸냐?
<laughs> 짬 때린 게 아니라 그들이 하고 싶어 했잖아.
아 그래? 아니 근데 전문가가 있는데 왜 그런 게 아마추어들한테 맡긴 거야?
어. 아니야 근데 근데 분리도 그 분리는 일부러 그런 감성으로 한 거지.
어, 아 잠깐만, 소윤 언니가 달력 굿즈 만들자고 말한 거야 지금?
잡밥 감성. 아니야 아니야.
달력 멋지지 않으면 일월은 소윤 사진, 이월은 구루미 선수 사진, 삼월은 앵지. 왜 저는 삼월인데요?
무한 저 무한도전이야 뭐야?
<laughs> 아니 그러면 칠월은 란란으로 하자.
아니 무도야 뭐야?
인정?
근데 <laughs> 근데
구월은 구루미.
음.
아 근데 나 지금 갑자기 사업 아이디어 확 떠올랐는데, 아 소연 언니가 말해서 그런데 이거 감성 달력 굿즈 팔면 존나 잘 팔릴 것 같은 게 그 칠월 이십일에다가 막 란란절 이런 거 적어놓고, 그러니까 감성 달력인 거지.
뭐 뭐. <laughs>
그래서 막 기본적으로 막 뭐 개천절 막 이런 것도 다 적혀 있는데 칠월 이십일에는 막 란란절 이런 거 적혀 있고 막 어 막 그리고 어 뭐 앵지 복귀 어 앵지 복귀일 막 이런 거랑 그리고 막 김유난 뭐 몇 주년 뭐 이런 거 적고 어 그리고 막 한두열 뭐 장기유박 이 년차 막 이런 거 적어놓고 하면은 존나 잘 팔릴 것 같아.
아. 어, 막 그런 거 막 앵지 앵지 돌아온 날, 뭐, 뭐 늑체 입학한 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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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스엘 뚫은 날, 막 이런 거. <laughs>
어 란란이 하이.
아, 네. 아니 왜냐면 근데 그 정도 어 뭐야 라- 디코 들어왔구나.
근데 진짜 하는 거예요?
개웃기네.
뭘요?
달력이요?
응.
그냥 한 소리예요.
아, 아니 그냥 진짜 하려고 말한 건 아니고 그냥 그러면은 괜찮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냥.
응, 어.
재밌겠는데요?
책임은 없어요 저희 대화에.
재미는 있겠다.
<laughs> 그니까. 현 나중에 할 일 있으면 그거 쓰자.
란란이가 하나요?
응?
당신이 하는 거예요?
아, 달력 하나 추진해볼까 진짜?
앵지씨
어, 앵지씨가요?
네?
너무 어지러울 것 같은데 괜찮아요? 왜냐면 그 속지 만드는 일이 말 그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아니, 아니, 뭐. 아니, 아니, 그니까, 왜냐면 달력이 십이월짜리잖아요.
예.
그러면 사진 열두 장만 사실 있으면 되고, 그리고 달력 그 종이 쪽에 있는 거는 그냥 날짜랑, 그리고 아까 말했던 막 랄란절 이런 것만 따로 넣으면 되니까, 막 그렇게 엄청나게 복잡할 것까지는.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그 속지 디자인을 우리가 해야 돼서.
그쵸?
예, 그래가지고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다. 그리고 왜냐면 일반 달, <laughs> 일반 달력이랑 다르게 그래도 안에가 좀 내부적으로 딱 감성 느낌이 나게 꾸며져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고? <laughs> 네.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근데 그거 진짜 해가지고 굿즈로 해서 이제 올 약간 연초니까 팔면은 사람들 많이 살 것 같고 좀 되게 의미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네.
그래요?
네. 근데 그 대신 이제 가격도 많이 안 비싸니까 뭔가 팬들 상대로 장사한다 이런 느낌도 안 들고요. 약간 그냥 기념 느낌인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그거 업체를 껴야 되는 거죠.
기념 느낌.
굿즈 업체. 왜냐면 저희가 배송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런 업체를 껴서.
그쵸, 그쵸, 그쵸. 달력을 제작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일단 구루미 선생님은 환자니까 제가 좀 편의를 봐드리고 란란 선생님이 그럼 좀 도와주셔가지고 하시면 되겠는데?
예.
여보세요?
누, 누구요? 앵지씨 도와드려요?
네네네네.
그럼 제가 제 손으로 란란절을 그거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네네네네.
<laughs> 아, 아니요.
아니, 포토샵 좀 다룰 줄 아세요? 아.
저 포토샵 못 다루던데?
그래서 엔간하면은 그 출력물은 그 일러스트로 다뤄야 돼요.
근데 그러면은 그냥 약간 그 외주 맡겨가지고 돈 낸 다음에 이래라 저래라만 하고서 그냥 받아가지고 하면 안 되나?
네. 뭐 그래도 되는데 그래도 되는데 이제 저희가 어 속지를 포함한 그 열 몇 장에 되는 그 이제 그거를 서로서로 마음이 받고 계속 컨펌을 계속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있다.
우리 시그니처 만들듯이.
예.
그렇긴 한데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되죠. 단톡 얘기해서 일단 다들 동의하는지, 왜냐면 거기 본인 사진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예. 그쵸, 그쵸.
동의하는지 일단 동의를 얻고 그 다음에 동의하는데 그러면은 달력 이거 만들 때 본인의 의견이 들어가길 원하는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들끼리만 컨펌하면 되죠.
어 근데 앵지씨 제가 일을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출력물도 다 많이 했는데 절대 그 쉬운 게 아니라는 것만 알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중간에 엎지 마시.
아니, 근데 뭐가 어려운 거예요 혹시?
어 일단 혹시 본인이 그 다 뭘 하는데 이제 이렇게 돈을 모아가지고 혹시 따로 주문 발주를 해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요. 그 달력이잖아요. 굿즈로 파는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캄성 멤버들도 갖고 싶으면 샤프리카 페이지에서 구매하라고 하면 되죠.
일단은 뭐 저는 그 도전을 응원합니다.
예, 예.
<laughs>
<laughs> 네.
예.
아니 뭐 해보 예, 예.
그러고서 이제 그 수익금으로 해서 제작비에 들었던 비용 빼고 남은 거는 이제 뭐 운영비에다가 쓴다던가 뭐 엠티를 간다던가 그걸로.
음, 네.
오!
좀 그런가?
저는 일단 으, 아니 뭐 뭐든 추진하면 좋죠. 진행만 된다면.
저번에 한번,
어, 그러면 그냥 멤버들한테 여기 게시판 있잖아. 짤방 게시판이야.
응.
저기 자유채팅 게시판 같은 데다가 달력 만들 건데 혹시 기념할 만한 일자나 거기에 어울리는 짤방 올려주세요.
어, 어, 어. 응, 응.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만 딱딱딱딱 따가지고 그냥 여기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외주분 분한테 말하면은 착 넣어주고 그냥 돈 냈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결제해가지고 이렇게 착 한 다음에 어, 저 아프리카에 말해가지고 샤프리카에 올린 다음에 거기서 시청자들 결제하면은 아프리카에서 착착 이렇게 배송을 보내주면서 그 돈은 나온 건 아프리카에서 우리한테 착착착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만 그 만드는 과정에서 일단 우리, 우리 달력 속지를 만들 거 아니에요? 그 속지에서 학생들이 올려준 그 짤방의 해상도를 맞춰야 되고 누끼를 다 예쁘게 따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맞는 폰트,
어, 네네네네. 네네. 네.
맞아, 맞아.
상업적으로 이용해도 되는 폰트를 찾아가지고 꼭 적용을 해야 되고.
어! 아, 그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하면 힘든데 돈 주고 외주를 맡기면 그 사람이 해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건 맞지만 외주가 그
그 사람한테 골라서 말해야 돼.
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직업은 아니고 유를 줘야지 그게 좋은 유가 되는 거예요.
어. 아, 아, 괜찮아. 그건 랄라 씨가 할 거예요.
아니요, 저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저도 과잠 만들 때 사실 쉬운 건 줄 알고 했다가 폰트랑 나보고 정해달라는 거야.
네.
그래서 오!
폰트를 정해달라 했다고?
그래서 내가 그냥 많이 하는 걸로 해주세요 이랬어.
아, 그러면, 아, 방법을 알았다. 그럼 구루미 씨한테 돈을 주고 구루미 씨한테 외주를 맡겨. 그러면 이제 구루미 씨는 이제 창조경제 그걸로 이제 돈을 벌고 이제 돈 받고 하는 일이니까 일을 하고 이제 저는 이제 돈 주고 외, 외주를 맡겼으니까 이제 돈만 주면 되고 그다음에 달력을 맡으면.
그 일단은 저희 그냥 일단 없던 일로 하고 근데 의견만 한번 단톡에 물어보고 예, 의견만 한번 물어보고 의견 왜냐면 또 연말에 또 비제이들 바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또 이제 왜냐면 이게 공장에서 뽑고 나서 만약에 저희가 지금부터 한다고 해도 공장에서 뽑고 시청자들한테 가는 게 제가 봐서 최소 세 달 걸리거든요.
그럼 제가 네.
그럼 그쵸 그쵸 일월도 빠를 거예요.
<gasps> 그러면 일월에 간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빨리 해야 되네.
<laughs> 저희 대회 안 해요.
네? 주설이 복귀 날이요? 아니 뭐 복귀를 해야 놓죠. 복귀를 해야 하는데 복귀를 안 하시니까.
너무너무 재밌겠다. 만약에 내후년 달력이면 내가 정말 맡아서 잘할 자신 있는데 <laughs> 내년 달력이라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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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나는 한 장 한 장 되게 이쁘게 하고 싶은데 내년 달력이면 안 되지.
시간이 얼마 없어서?
그치.
근데 내, 어.
내가 내가 만약에 직업이 웹디자이너면 존나 갈아서 하겠는데 난 방송을 해야 되니까.
어, 어, 어.
<laughs> 어, 어.
루미 언니 웹 디자이너 개 잘 어울린다.
그리고 그것도 생각해야 돼.
그니까.
출력물이 디자인한 그거랑 색깔이 다르게 나와.
어, 약간?
응, 무조건 다르게 나와.
아니 언니 그쪽 일했었어?
어.
언니 뭐였어? 교-, 공개했어?
나 웹, 나 웹디자이너인데?
<laughs> 왠지 졸려.
웹디자인인데 저거까지 했어. 인쇄 디자인까지 했어.
어, 왠지 언니 진짜 잘 어울려.
나 그래서 회사 들어가면 회사 사람들 명함 만들어주고 그랬어 맨날.
오. 그러면 여기 근처에 있는데 앵지야?
아, 근데 루미 언니는 스타에서 바쁘잖아요.
그래 우리 다
아, 깨비. 아니 오월 오일은 오티어 오락부장이라고요? 그럼 저는 도대체 생일이 몇 개예요?
어디요, 오락부장.
저는 그러면 칠이공이랑 뭐 다 어? 생일이 세 개야.
랄란이 랄란이 구루미 오티어 못 가게 하려고 견제한다는데?
에? 아 언니.
올라오면 이제 따이니까?
어 좋은데?
<laughs> 뭘 좋은데 하고 있어.
언니.
아니, 늑대체린도 디자인 전공인데 왜, 왜 과잠 이런 거 안 했어?
<laughs>
체린이?
응.
아니 근데 애초에 그 근데 난 체린이가 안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
아 왜?
그런가?
어 뭔가 하나쯤 사고가 나지 않았을까?
아니 체린이는 저거 하라 하자.
진짜 창조해냈네, 그냥.
이달의 학생.
체린이 뭐라고?
이달의 학생 저거 하라고 하자. 디자인.
아, 그 러아가 공지하던 거?
아 좋네 좋네.
어.
그 십, 시월 거부터 다시 저거 하면 되겠다.
나 배드다.
어떻게 하려나? 체린이 뭐하지?
왜 체린이 체린이 이제
체린이 그거 씨케이 중.
아, 아.
체린이 내려 끌어내리려고 랄라나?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언니, 저건 얼마 안 걸리잖아. 저거는.
쟤니 오티어로 끌어내리려고?
아니, 저건, 저건 얼마 안 걸려. 이 분이면 하지 뭐.
아, 존나 웃기네.
아, 연습하러 가야겠다.
<laughs> 음, 딱대.
아, 루미 언니한테 따이겠네.
물려.
루미야.
역시 이런 데는 끝까지. 어? 언니!
왜?
구루미 언니 승급했대.
어? 나는?
카트! 카트! 아니, 나 뭔가 울 것 같은데 옛날 같으면 울었을 텐데 뭔가 식었다. 나 진짜 육 티어에 평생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뭔가 이게 뭔가 그 뭐지? 뭔가 이런 기분이구나. 이게 보상받는 느낌이.
더 열심히 할게요. 다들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